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흥미로운 영상 내용은 트럼프 경제에 피해주지 않고 추방 압박에 애쓰다. 그리고 트럼프 행정부 무역 협상 앞두고 중국 기술 규제 확대 검토에 관한 것입니다. 우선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채널 구독 및 알림 설정 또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첫 영상은 미국의 유력 경제지 월스트리트 저널이 보도한 최신 이민 정책과 경제 현실 간의 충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특히 트럼프 대통령이 추진하고 있는 불법 체류자 추방 정책이 실제 미국 산업 현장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를 중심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지난주 화요일 미국 네브래스카주 오마하에 위치한 육류 가공업체 글렌밸리 푸드의 연방 이민 단속 요원들이 들이닥쳤습니다. 이들은 생산직 직원 약 75명을 체포했고 이는 해당 공장의 절반에 가까운 인력이었습니다. 다음 날 공장은 겨우 15% 수준의 생산 능력만을 유지했고 주문 처리에 필수 인원만 남은 상태였습니다. 이 회사의 최고 경영자 게리 로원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민 노동자들이 없다면 우리 산업 자체가 존립할 수 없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추방 정책은 정치적 선전 차원을 넘어 미국의 산업 구조와 직접적으로 부딪히고 있습니다. 수십 년 동안 미국은 불법 체류자들의 노동에 크게 의존해왔고 그들은 농장과 식당, 호텔, 도축장과 같은 생필품 산업의 필수 인력이 되어왔습니다. 그러나 최근의 단속은 단순한 법 집행을 넘어 경제 전체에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특히 국토안보부 내에서는 강경파와 온건파 사이의 내부 충돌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국토안보부는 일부 현장 단속을 중단하겠다는 방침을 내놨지만 며칠 후 이 지침은 곧바로 철회되었습니다. 국토안보부 장관 크리스티 노엠은 ICE 이민세관 단속국의 수뇌부에 보낸 서한에서 체포 및 추방작전은 국가적 우선순위이며 실패는 선택지가 아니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ICE 요원들이 얼마나 많은 사람을 체포했는지를 기준으로 평가될 것이라고 강조했고 직장 급습이 여전히 대통령의 추방 전략의 핵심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이와 동시에 경제계는 발등에 불이 떨어졌습니다. 미국 호텔업계, 농업계, 식품 가공업계는 심각한 인력 부족과 식품 가격 상승 우려를 이유로 행정부의 단속 자제를 요청했습니다. 호텔협회 관계자는 일손이 턱없이 부족한 상황이라고 토로했고 임시 노동비자 발급 확대를 요구하기도 했습니다. 미국 전체 노동력 중 약 4.4%는 불법 체류 이민자로 추정됩니다. 하지만 조경업은 19%, 농작물 생산업은 17%, 도축 및 가공업은 16%가 불법 체류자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골드만삭스는 이들 이민자가 최근 몇 년간 미국 경제의 성장을 뒷받침해왔다고 평가했습니다. 문제는 단속의 여파가 매우 현실적이라는 점입니다. 뉴저지, 푸에르토리코, 캘리포니아, 그리고 플로리다에서 이미 수십 명의 근로자가 체포되었고 건설 현장이나 식당, 호텔은 갑작스러운 인력 이탈로 운영이 중단되거나 심각한 지연을 겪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플로리다 텔러해시의 한 대학 기숙사 공사 현장에서는 175명 중 100명 이상이 체포되면서 공사가 중단됐고 마감일을 넘길 경우 수만 달러의 벌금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샌디에이고의 유명 레스토랑 부오나 포르체타도 급습 후 7개 지점을 일시 폐쇄해야 했습니다. 직원 중 절반이 체포되거나 출근을 거부한 탓입니다. 가장 충격적인 사례는 다시 오마하의 글렌밸리 푸드입니다.
ICE 요원들의 단속에 놀란 일부 직원은 냉동 창고 안으로 숨거나 옥상으로 달아났습니다. 체포된 75명의 직원 대부분은 10년 넘게 일해온 숙련된 인력이었습니다. 일부는 마치 가족처럼 지내던 사람들이었고 회사는 명절마다 저녁 식사까지 준비했을 정도였습니다. 해당 회사는 고용 시 E-Verify라는 연방 인증 시스템을 사용해왔지만 위조 서류를 걸러내는데 한계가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소셜미디어에서 불법 체류자들이 근면한 미국 시민의 일자리와 복지를 빼앗고 있다며 로스앤젤레스, 시카고, 뉴욕 등 민주당이 이끄는 도시들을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그리고 누구든 미국에 불법으로 체류 중이라면 추방 위험에 놓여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하지만 현장의 고용주들은 말합니다. 이건 도저히 이길 수 없는 싸움입니다. 농장과 공사 현장, 식당과 가공공장 곳곳에서 들려오는 이 목소리는 단순히 법과 질서의 문제가 아닌 경제와 인간의 삶이 직면한 현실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과연 트럼프 행정부는 경제를 지키면서도 강경한 추방 정책을 유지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미국 산업계가 도저히 버티지 못하고 정책이 바뀌게 될까요? 앞으로의 방향에 따라 미국의 노동시장과 경제 전체가 큰 전환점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다음 영상은 미국 유력 경제지 월스트리트 저널의 심층 보도를 바탕으로 트럼프 행정부가 중국과의 무역 협상을 앞두고 어떤 전략을 세우고 있었는지, 그리고 그 배경에서 벌어진 기술 규제 논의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런던에서 미국과 중국 간 무역 협상이 열렸습니다. 겉으로 보기엔 양국이 일정한 휴전에 합의하면서 대화의 장이 열리는 듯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 이면에서는 워싱턴이 보다 강력한 무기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바로 중국에 대한 기술 수출 제한 확대입니다. 트럼프 행정부의 상무부는 협상에 앞서 새로운 수출 규제를 사전 검토했습니다. 이 규제는 기존의 첨단 반도체 장비뿐만 아니라 스마트폰이나 자동차에 들어가는 일반 반도체 제조 장비까지 포괄할 가능성이 있었습니다. 이는 곧 전 세계 반도체 공급망 전체에 충격을 줄 수 있는 조치입니다. 이러한 조치는 애플라이드 머티어리얼즈, 램 리서치, KLA와 같은 미국 반도체 장비 기업들의 수십억 달러 매출에 영향을 줄 수 있으며 특히 중국 시장 비중이 높은 이들 기업에게는 더더욱 큰 타격이 될 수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 기술 규제를 협상 카드로 꺼내든 것입니다. 협상이 순조롭게 진행되지 않을 경우 이 카드를 실제로 사용할 수도 있었습니다. 백악관 관계자들도 이를 선택지 중 하나로 검토했다고 확인했습니다. 하지만 단순한 압박은 아니었습니다. 런던 회담에서 미국은 관세 인하와 함께 휴전에 합의했고 미국 대학에서 중국 학생들이 계속 학업을 이어갈 수 있도록 허용하며 미국 역시 중국 희토류 자원에 접근할 수 있는 권리를 확보했습니다. 그러나 휴전 속에서도 갈등의 불씨는 남아있습니다. 중국은 미국 자동차 제조업체와 관련 기업들의 희토류 판매를 6개월로 제한했습니다. 이는 중국이 필요시 보복카드로 사용할 수 있는 강력한 수단 중 하나입니다. 미국은 런던 회담을 앞두고 이미 제트엔진, 화학제품, 반도체 등 다양한 분야에서 수출 제한을 발표했습니다.
특히 반도체는 이번 협상에서 가장 민감한 이슈 중 하나였습니다. 칩을 생산하기 위해서는 고도의 정밀 장비가 필요한데 이 장비 대부분은 미국과 일본, 네덜란드가 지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실버라도 정책 싱크탱크의 드미트리 알페로비치는 이 기술 수출 제한이야말로 미국이 가진 가장 강력한 무기라고 표현하며 지금이 이 트럼프 카드를 쓸 적기라고 주장했습니다. 실제로 트럼프 행정부는 바이든 정부의 규제보다도 한층 더 공격적인 규제 카드를 준비 중입니다. 상무부 산하산업안보국은 무역 블랙리스트에 오른 중국 기업의 자회사와 계열사를 대상으로도 미국 기술 판매를 제한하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행정부 내부에서도 의견은 갈립니다. 안보를 중시하는 측은 강경한 규제를 주장하는 반면 경제성과 기업 이익을 중시하는 측은 과도한 규제가 미국 기업에게 되레 손해가 될 수 있다는 우려를 내놓고 있습니다. 실제로 바이든 정부는 한때 일반 장비까지 포함한 광범위한 수출 제한을 고려했지만 최종적으로는 첨단 칩 관련 장비에만 집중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기술 기업들은 이미 강력한 규제 조치가 연구개발 투자 여력을 약화시키고 해외 경쟁업체에만 유리하게 작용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현재 중국은 어플라이드 머티어리얼즈, 램, KLA 매출의 약 40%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곧 중국이 없으면 이들 기업의 수익도 반토막이 난다는 뜻입니다. 엔비디아의 최고 경영자인 젠슨 황 역시 미국의 규제가 오히려 중국의 기술 독립과 혁신을 촉진한다고 공개적으로 경고한 바 있습니다. 이처럼 미국은 기술로 중국을 압박하면서도 동시에 동맹국과의 협력도 강화하려는 전략을 병행하고 있습니다. 미국, 일본, 네덜란드가 손을 맞잡고 중국의 반도체 성장에 브레이크를 거는 형국입니다. 지난주 런던 협상에 참석한 하워드 루트닉 상무장관은 이 같은 복잡한 외교, 기술, 경제 전략의 중심에 있었습니다. 미국 하원 외교위원회 청문회에서도 상무부 산업안보국장 제프리 캐슬러는 전략적으로 중요한 모든 제품을 계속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반도체와 관련한 추가 조치에 대해 우리는 이 분야에서 계속 활동을 이어갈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기술업계에서는 현재 수출 허가가 거의 멈춰있는 상태라고 전합니다. 트럼프 대통령 취임 이후 상무부는 기존 허가를 재검토하며 거의 새 허가를 내주지 않았고, 이로 인해 미국 기업들은 기존 계약이 종료되면 더 이상 해외에 판매를 지속할 수 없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 수출 허가는 단순한 상업용이 아닌 군사적으로 전용될 가능성이 있는 이중용도 제품에 대한 판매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미국 정부는 허가를 발급하기 전 제품의 판매처, 목적, 대상 등을 철저히 검토합니다. 분석가들은 만약 새로운 수출 허가 없이 규제가 강화된다면 해외 고객들은 더 이상 미국 기업과 거래하지 않고 다른 국가의 공급처를 찾게 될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기술을 무기화하는 이 전략은 단기적으로는 중국의 성장을 막는 데 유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장기적으로는 미국 기업의 경쟁력을 약화시킬 수도 있습니다. 앞으로 미국이 기술 주도권을 지키기 위해 어떤 선택을 할지, 그리고 중국이 이에 어떻게 대응할지 전 세계 산업계가 주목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영상은 투자 의견이 아닙니다. 매우 감사합니다.